아, 오늘은 이셀러스 상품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좀 드릴 건데요. 일단 상품 등록하는 과정은 간단합니다. 뭐 복잡한 게 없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지금 옥션 상품 등록을 할 건데요. 먼저 오백 개씩, 지금 저는 오백 개씩으로 선택이 돼 있어요. 이게 한 오백 개, 천 개는 그때 환경 설정하는 부분에서 설명을 한번 드렸으니까 앞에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지금 지마켓 옥션은 오백 개씩 상품 순환을 할 거라서 오백 개로 잡아놓긴 했는데, 상품 등록을 할 때는 오백 개씩 상품 등록을 굳이 하는 건 아니라서 지금 현재 저는 옥션 지마켓 상품을 다시 다 전체 다른 상품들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 오천 개를 다 삭제한 상태고요. 지금 다시 새롭게 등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 개, 삼천 개, 삼천 개씩, 어, 한 마켓 단계 삼천 개씩 상품 등록을 해볼 건데요. 다섯 개 총 마켓을. 자, 그러면 삼천 개면 오백 개씩 전체 선택, 작업대기. 아, 전에, 이, 항상 작업하시기 전에 작업대기에 있는 상품은 먼저 해제하시고 작업을 해주세요. 다시 첫 페이지 전체 선택, 작업대기 추가. 그러면 오백 개 등록됐죠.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 전체 선택, 작업대기 추가. 그럼 천 개가 되죠. 삼천 개씩 할 거니까 전체 선택, 아이고, 작업대기, 야, 이거 잘못 누른 바람에 삼 페이지 전체 선택, 작업대기, 사 페이지 작업대기, 오 페이지 작업대기, 육 페이지가 삼천 개가 됐으면 상품 등록 옥션 첫 번째 사업자 체크하실 때 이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잘못 체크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체크하실 때 항상 좀 주의하셔서 마켓을 잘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중복은 저는 그냥 항상 마켓마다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전체 선택에서 유료, 지금 옥션 유료 상품 등록할 거라 세트 적용을 하고요. 상품명 길이 조정은 기지, 굳이 하지 않아도, 어, 뭐 에러 나거나 등록 안 되는 경우가 없어서 상품명은 따로 손대고 있지 않아요. 길이는 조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등록하면 이제 여기 작업 표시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진행 상태가 나올 거예요. 지금 한 개 마켓 지금 삼천 개를 등록을 한 거고요. 이제 다시 두 번째 마켓을 할 때는 이제 당연히 작업대기 풀고 모두 제거하고 칠 페이지를 넘어가서 또 반복입니다. 전체 선택 삼천 개 체크하고 그 다음 마켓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상품 등록을 해주는데, 자, 지금 보시면 천 개, 옥션이 천 개 등록하는데 지금, 어, 요새 지금 로그인 무슨 이슈가 발생하고 나서부터 더 느려진 것 같은데 천 개 등록하는데 거의 일곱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셔서 상품 등록하실 게 있으시면 옥션 지마켓은 오전에 빨리 상품 등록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켓마다 상품 등록 시간이 조금씩 다른데 제가 체크해 본 바로는 티몬은 한 시간에 한 천 개 정도, 그 다음에 톡스토어가 한, 어, 한 시간 반 오백 개 정도, 옥션 지마켓이 좀 일곱 시간 다섯 시간 천 개 올리는데 한 일곱 시간 다섯 시간씩 걸리더라고요. 인터파크, 위메프, 롯데온은 속도가 좀 빠른 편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시간들도 체크하셔서 좀 감안하셔갖고 업무를 보신다면 효율적으로 업무 시간을 좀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마켓들도 다 동일합니다. 특별하게 상품 등록할 때는 주의하실 점이 없어서, 어, 상품 등록을 다른 마켓들은 나중에 또 그 다 동일하기 때문에 따로 체크를 하지 않고요. 이렇게 상품 등록을 하시고 나서 주의하셔야 될 게, 상품 등록을 했으면 상품 등록했던 애들은 이제 원본 데이터를 삭제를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십만 개까지 뿐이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어, 다, 다른 상품들 다시 또 등록을 해서 상품 등록을 하려면 여기가 십만 개가 꽉 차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상품 등록한 애들은 그때그때 지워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상품 자, 지워줄 때 내가 어디까지 작업을 했으며 마켓에 얘네들이 제대로 등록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상품을 먼저 수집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 상품 얘가 제대로 됐는지 보시려면 진행 상품으로 가셔서 진행 상품 탭에서 정보 수집, 상품 수집을 통해서 뭐 지금 뭐 다른 마켓, 예를 들어서 이 마켓이다, 아니면 전체 뭐 다섯 개를 다 체크하셔도 되고, 상품 수집을 하고자 상품 등록을 했던 마켓 선택하신 다음에 상품 수집을 하시면 여기에 또 판매 상품 수집이라고 작업 상태가 나오실 거예요. 여기 참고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어, 상품 페이지를 수집을 하는데, 상품 수량에 따라서 이것도 수집 시간이 조금씩 다르니까 참고하시고요. 우선은 지금 제가 티몬 상품 수집을 해놨거든요. 얘가 지금 티몬이 한 사천 개에서 오천 개 정도 있는데 한 상품 수집하는데 한 오, 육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상품 수집하는데. 그리고 티몬이랑 위메프, 쿠팡 이 세 가지 소셜, 소셜 마켓들은 상품 수집을 하실 때 보시면 어떤 마켓이든 간에 상품 수집을 할 때 순차 수집과 빠른 수집이 있는데, 빠른 수집으로 하실 경우에는 다른 마켓들은 다 빠른 수집으로 하셔도 전체 데이터가 무조건 다 가져오는데, 어, 소셜마켓, 쿠팡, 위메프, 티모는 빠른 수집으로 했을 경우에 판매자 관리 코드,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더블유 관리 코드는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때 어떤 이 이셀러스 상에서 상품 삭제를 한다든지 대량 검색을 통해서 뭔가 상품을 찾아서 지우거나 중지를 하거나 이런 작업들, 그러니까 품단종 할 때 작업을 하려면 순차 수집을 통해서 전체 상품을 다 불러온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어, 세 개 마켓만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해서 상품 불러오기를 하고 나면 원본 상품에 보시면 원래는 이 마켓 등록 현황에 이니셜이 표시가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니셜이 표시가 안 돼 있죠. 상품을 불러온 다음에 마켓 매칭을 통해서 마켓 매칭을 해주시고 나면 등록된 상품들은 이렇게 마켓들은 어, 이런 식으로 이니셜이 표시가 됩니다. 앞에 이 위에 것들은 아마 상품 등록이 지금 안 됐으니까 이니셜이 표시가 안 된 걸 텐데요. 상품 실패한 것들은 실패 사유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작업관리로 들어가시면 날짜별로 작업했던 내용들이 나오실 거예요. 여기에서 실패 건들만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실패 사유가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금칙어가 나오면 이런 금칙어들은 따로 리스트를 만들어서 저희 상품명 변경 최종 버전에서 금칙어 리스트에다 넣어주시면 이런 상품들도 전염병 뭐 이런 이 상품명에서 이 단어를 금칙어를 삭제를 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상품 등록을 할 때 이걸로 인해서 상품 등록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겠죠. 그렇게 해서 남들은 상품 등록하지 못하는 걸 나는 하나라도 더 등록을 해서 남들과 또 차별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상품들이 또 판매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셔서 잘 그 부분을 좀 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이렇게 보시다가 우리가 뭔가를 수정을 해서 등록을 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은 것들은 저희가 뭐 어떻게 손을 댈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패스하시고, 그렇지 않고 하나라도 살릴 수 있는 부분들은 체크해 놓으셨다가 살려서 그 상품들은 등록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셀러스 상품 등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